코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뚜레쥬르 케이크랑 크리스피크림 도넛을 준비했습니다. 메뉴 이름은 순서대로 뚜레쥬르의 콩닥콩닥 초코 베어 케이크고요. 여기 오리지널 하프 더즌이랑 초콜릿 아이스드 글레이즈드 그리고 초코 홀릭이 있습니다. 오늘의 음료는 망고 스무디랑 따뜻한 루이보스티. 이거 목말라서 한 모금만 마시려고 했다가 너무 맛있어서 한 세 모금 마셔버렸어요. 헤. 그럼 잘 먹겠습니다. 일단 망고 스무디.
먹어볼게요.
자, 이제 마저 먹어볼게요.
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고요. 다음에 더 맛있게 만나요. 안녕!